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할렐루야. 칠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루를 열기 전 주님 앞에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길을 여쭙고 또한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기를 원하오니 말씀을 간구하며 하루의 시작을 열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십시다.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정결케 하소서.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소서. 내 영혼에 한 소망 있으니 주님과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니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나를 받으소서.
주님과 같이 나의 삶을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으소서.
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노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아마 어디서 본 듯한, 읽으신 듯한 그런 느낌이셨을 텐데요. 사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장이 입는 에봇 아래에 입는 겉옷을 만들라고 자세히 설명하신 내용이고, 오늘 본문 삼십구 장은 모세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달받아 옷을 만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죠. 한 사람이 말씀을 잘 받는 것에 대한 소중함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말씀대로 기억하고 또 잘 전달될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가운데 반복되는 세, 세 번 반복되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분의 역사는 시작된다라는 것이 성경 가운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귀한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기록된 창조 사건을 돌아보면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다고 기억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반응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이 좋아하셨다, 좋으셨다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여기서 좋으셨다라는 말은 히브리어 토브라는 단어인데요. 토브는 형용사로서 좋은, 선한, 기뻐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계획대로 이루어져서 토브하셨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죠. 그러나 토브라는 단어는 어, 행복이라는 단어로도 또 번역이 되는데, 매일 창조가 끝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토브하셨다는 그러한 행-, 이야기는 감상이나 평가적인 의미로 좋았다는 것이 아니라 매일 창조물이 만들어졌을 때마다 축하와 축제, 잔치에 가장 기쁜 상황이 하나님께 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기분이 좋으셔서 가장 기쁘실 때 표현하는 단어가 토브라는 것인데, 이 토브가 가장 먼저 쓰여졌을 때는 그분의 명령하신 그대로 세상이 창조되었을 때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말씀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라는 것을 저는 이 아침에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말씀 따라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토부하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성막과 옷, 기구들을 다 만들고 순서에 따라서 회막에 들어가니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영광이 얼마나 충만했던지 모세가 회막 가운데, 그 성막 가운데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나도 좋아하셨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왜곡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자신의 편의대로 지키고 따르려는 세대에서 우리라도 휘어지지 말고 곧은 길을 따라 하나님을 토북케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하는, 어, 이 아침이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은 어, 겉옷도 중요하지만 속에 입는 옷도 구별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겉사람뿐만 아니라 속사람도 거룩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이 손을 씻는 유대인의 전통을 지키지 않고 빵을 집어 먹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따지듯 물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이 멀어져서 성경 교사인 바리새인들이 외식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율법을 지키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 탐욕, 악독, 속임수, 음탕, 질투와 비방, 교만과 우매함이 가득 차 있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속에 가득 차 있는데 어찌 겉으로 거룩함이 드러날 수 있겠는가라는 것이 아마 예수님의 말씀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속사람이 거룩해야 합니다. 속에 있는 옷까지 하나님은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들에게 만들어 입히셨습니다. 속에까지 거룩해야 한다. 보이지 않는 곳, 신경이 덜 가는 곳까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있는가? 겉모양만 신경 쓴 나머지 속사람이 부패해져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한번 질문해보고 생각해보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속옷에 이어 헤드밴드, 그러니까 머리띠까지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이 머리띠의 꽃은 아마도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새겨진 패를 그 전면에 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사장이 머리띠를 붙이고 다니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장의 얼굴을 바라볼 때마다 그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읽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호와께 성결. 그래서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늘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호와께 성결. 제사장은 머리에 그 패를 달고 다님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러니까 스스로 결심한 동시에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이죠. 모쪼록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겉모습 이상으로 속사람이 하나님께 거룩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저, 그리고 그런 우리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청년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 미래를 준비하는 청년들 뿐만 아니라 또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이 참 어려운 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럴 때일수록 영적인 삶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세워지도록 그들의 속사람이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